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김인현입니다. 오랜만에 어, 유튜브 동영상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미 어, 일주일이 지난 것 같습니다. 제가 어, 유재석 씨가 어, 사회를 하는 어, 티비엔의 어, 유퀴즈온더블록이라는 프로그램에 <laughs> 에, 나갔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어, 뭐 생각이 많았었는데 어, 그 결과적으로 출연을 하게 됐었습니다. 뭐 제가 뭐 특별히 잘났다기보다는 어, 몇 가지 어, 목적을 가지고 어, 나갔었습니다. 어, 두 가지인데 에, 하나는 바다의 중요성을 어, 좀 독자들에게, 청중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에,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뭐 제가 자랑할 일은 아닙니다만은 그 선장을 하다가 어, 사고가 났었는데 에, 제법 큰 사고였습니다. 에, 그렇지만 이제 삼십 대 초반에 에, 그 사고를 딛고 어, 뭐 오늘 어, 날 이 저 뭐, 어, 로스쿨의 교수로 어, 활동하고 있으니까 어, 좀 어려운 어, 상황이 있더라도 어, 희망을 잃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어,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어, 지금 우리가 이제 수출을 하게 될 때 우리나라의 상품의 한 구십구 퍼센트는 어, 선박을 이용해서 바다로 어, 수출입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바다라는 것이 에, 우리나라 경제에 대단히 에, 중요한 것이고, 또 바다를 이용한 그 선박도 선원들이 결국은 이제 운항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지금 뭐 선원들에 대한 처우라든지 선원들이 또, 어, 선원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바다에 찾아오는 그 빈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에, 지금 아, 낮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바다의 중요성을 꼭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아, 우리가 삼면이 바다고 또, 어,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배타적 경제수역이라는 게 생겨서 바다의 면적이 우리 육지보다도, 육지 영토보다도 네 배나 더 커졌습니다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구십사 년 이전이나 이후나 바다에 대한, 어, 우리 나라, 어, 정부나 또 국민들의 생각이 옛날하고 같기 때문에 바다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해 달라라는 이야기죠. 어, 저는 어, 경북 영덕 죽산항이라는 바닷가에서, 어, 수산업을 하던 집에서 태어나서, 어, 지금까지 바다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. 어, 선장을 마치고 또 고려대학에 와서 이렇게 공부를 해도 해상법이라는, 어, 과목을, 어, 강의하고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에, 해상법이라는 게 이제 바다와 관련된, 어, 연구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, 어, 태어나서부터, 어, 바다를 떠난 적이 없다. 그래서, 어, 제가, 어, 태어나면서부터 친숙했던 바다에 천착을 했기 때문에 에, 결과적으로 어, 교수 생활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다. 제가 다른 어, 뭐 법 과목을 선택을 했다면은 어, 뭐 오늘 같은 조그만 성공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. 그러나 바다와 관련된 해상법을 저희 전공을 했기 때문에 성공했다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. 예. 예, 그리고 어, 이 어, 바다가 중요하다는 어, 말씀을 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, 서른두 살에 선장을 하다가 이제, 이제 전손 사고라는 큰 사고가 어, 나게 되는데, 물론 이제 뭐 사고 당시 뭐 그 이후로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어려운 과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어, 뭐 그런 이야기를 여기서 <laughs> 이제 할 수는 없고요. 음, 제가 어, 결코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. 아, 지금 그 순간이 이제 마지막 가장 최저라고 생각하고 어, 제일 최하인 상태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고 어, 열심히 예, 살아왔습니다. 아, 그랬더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예, 저 스스로도 어, 당당하게 또 이제 살게 되었고, 어, 뭐 결과적으로 이제 고려대학교 어, 이제 로스쿨의 교수로 또 초빙되는 영광을 또 어, 안게 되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 어, 그 이제 뭐 인간사 또 새옹지마라는 말을 그 유재석 씨가 쓰더라고요. 저 경문을 보고. 그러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어, 앞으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시고 어, 어려움에 당하시더라도 어, 성실하게 열심히 목표를 가지고 어, 살아보시기 바랍니다. 뭐 제가 어, 뭐 우리가 교수들이 그 티비 나가고 이런 걸 좋아하지 않는데 예, 그런 이야기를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어려운 어, 일을 당하시더라도 어, 희망이 있다. 또 김인현 어, 교수와 같이 그런 어려운 어, 이, 일을 어, 경험했어도 어, 저렇게 한 삼십 년 동안 어, 노력을 해서 어, 좋은 결과를 내는 사람도 있다. 예, 앞서간 사람이 있다. 이런 어, 생각을 가지시고 어, 열심히 예, 살기 바랍니다. 아, 그런 목적으로 제가 어, 그 티비에 <laughs> 출연을 예, 했었습니다. 아, 그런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어, 싶었습니다. 여러분, 예, 또 여러분들 앞날에 항상 어, 그 행운과 어, 영광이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